오늘은 예수님의 이 고별설교의 시작을 보면서 서로 사랑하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 이제 내일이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으셔요. 내일 십자가에 죽으면서 제 남겨진 제자들, 이 11명이죠. 한 명은 예수님 배반하고 이제 따라갔고, 11명의 제자들에게 저들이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기대죠. 예수님의 어떻게 보면 소망이죠. 그들에게 남겨진 그 유명한 그 내용, 너무도 잘 아시는 그 내용, 새 계명을 주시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새 계명, 서로 사랑하라 하는 거죠. 서로 뭐하라고요? 사랑하라. 제가 이 사랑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혹시 부부간에 오신 분들 얼굴 한번 봐보십시오. 예, 부부간에 오신 분 얼굴 한번 보시고요. 예, 남편의 얼굴, 아내 얼굴이 보름달같이 둥그스름하면 그것은 여러분이 잘해서 그런 겁니다. 그러나 남편이나 아내의 얼굴이 뭔가 우울하고 근심과 고통스러운 얼굴이라면 바로 당신의 잘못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아내는 아내 얼굴이 보름달이 되려면 남편이 잘하면 아내의 얼굴은 보름달이 됩니다. 남편의 얼굴이 보름달이 되려면 아내가 바가지를 작작 긁어야 됩니다. 그러면 남편의 얼굴이 보름달이 됩니다. 서로 사랑하라. 오늘 이 말씀 정말 너무 유명하고 중요한 말씀이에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드는 의문은 또 드는 바람은 뭐냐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 번 들으면 우리가 그냥 하나님의 능력으로 100% 탁 그렇게 바뀌었으면 쓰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는데 삶 속에서는 이게 뭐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잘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안 된다는 거예요. 정말 징그럽게 안 된다는 거예요. 예. 그게 바로 뭡니까? 우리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그래요. 우리 안에 있는 정말 나쁜 죄성 때문에. 그 하나님의 말씀, 이 엄청난 말씀. 여러분 서로 사랑하라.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이에요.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그런데 이게 알면서 잘 안 되는 거, 안 되는 것. 예. 안 되는 이유가 뭐라고요? 우리 안에 죄성 때문에. 아담의 범죄를 물려받은 이 원죄를 가지고 태어난 우리들은 그 죄성의 그 성품과 인격이 망가져 있어요. 근데 이 아름다운 것을 하려고 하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뭐요? 도와주시겠다고. 내가 반드시 너를 도와주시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래서 우리는 뭐요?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노력하면 여러분 그렇게 변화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변화는 반드시 일어납니다. 반드시 역사는 일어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지금 이 제자들에게 지금 이 말씀을 마지막 고별 설교하면서 서로 사랑하라 라고 하면 그들이 뚝딱 그렇게 될 줄 알겠습니까? 예수님 다 아시죠? 안 되는 거 잘 아시죠? 그런데 뭐요? 미래의 소망을 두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미래의 소망을 두고 너희는 기어이 그렇게 돼야 된다고. 반드시 사랑하라는 그런 명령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들은 못난 그들이 이제 점점 변화되어져 갑니다. 그 변화되는 과정이 이제 쭉 나오겠지만 그 핵심이 뭐냐? 바로 성령 하나님 보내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 하나님 우리의 보혜사예요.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신자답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기도의 뒷받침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여러분. 기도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기도 없이는 이게 절대 불가능해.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도움이 없이는 절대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자는 절대적으로 해야 될 건 뭐냐? 기도예요. 기도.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 내가 이 성경 말씀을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외우고 있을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요, 능력이 안 나와요. 경건의 모양만 있지 경건의 능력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경고하셨잖아요. 말세에 경건의 모양만 있는 자들에게서 돌아서라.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경건의 능력을 갖춰야 됩니다. 그 경건의 능력이 뭡니까? 그 경건의 꽃은, 능력의 꽃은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 여러분, 사랑하면 참 아름다운 말이잖아요. 멋진 말이잖아요. 여보 사랑해. 자기야 사랑해. 정말 멋진 말이에요. 너무 아름다운 말이에요. 그런데 왜 이게 사랑이 잘 안 되는가? 여러분, 사랑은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어렵다는 거예요. 세상에 고귀한 것일수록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런데 너무 고귀하니까, 너무 아름다우니까 우리는 기어이 그것을 쟁취해야 됩니다. 기어이 그것을 사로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의지해서 반드시 그런 사랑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여러분 내 인생이 행복해요. 주님이 원하시는 것은 장차 영원한 천국을 이루는 건데요. 주님이 원하시는 그 천국을 이 땅에서도 이루기를 원하신 거예요. 100%는 아니지만 100%에 더 가까워지는 그 천국을 이루기를 원하신 거예요. 마음의 천국, 가정 천국, 교회 공동체 천국, 각 모든 세상 사회 조직들의 그 천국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천국을 이루는 유일한 비결은 뭐냐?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
사랑은 너무 중요해서 구약 성경에서 많이 나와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새 계명이라고 말씀해요. 새 계명. 구약의 레위기 19장 18절에 보면 최고의 계명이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레위기 19장 18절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어요. 방송실. 그 핵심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게 이런 계명이 있거든요. 그런데 오늘 새 계명을 주신대요. 새 계명. 자, 나왔네요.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런 계명을 주셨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새 계명을 주신대. 새 계명. 그것은 전혀 새로운 계명이라는 말씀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이 구약에 예표했던 이 사랑의 완성적인 계명을 말씀하고 있는 새 계명입니다. 사랑의 그런 최고의 사랑의 계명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계명은 뭐예요? 오늘 34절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근데 어떻게 사랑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할렐루야. 예. 그러니까 완성적인 그 사랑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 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예수님 우리를 향한 사랑은 뭡니까? 한마디로 다 주신 거예요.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주신 거예요. 예. 이 여러분 만찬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 떡을 떼어주면서 받아 먹으라. 너희를 위한 내 몸이라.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갈기갈기 찢겨서 제자들을 위해서 내어주시잖아요. 그리고 받아 마셔라. 너희를 위한 내 피다. 포도주를 나눠주면서 예수님 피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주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 이게 바로 사랑의 완성입니다. 사랑의 완성. 여러분, 그래요. 세상을 변화시키는 능력, 사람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은 총칼로 안 됩니다. 성낸다고 화낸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주먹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폭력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능력은 여러분 사랑이에요. 어떤 사랑이요? 전혀 경험해 보지 못한 사랑을 받았을 때, 상상할 수 없는 사랑을 받았을 때 사람은 뭐예요? 충격을 받는 거예요. 이것은 정말 무기로 말하면 핵무기 같은 그보다도 엄청난 것이 바로 여러분이 사랑.
이전에 받아보지 못한 그 사랑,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사랑, 상상을 전혀 안 했는데 나에게 베푸는 그 사랑에 사람 뭐요? 녹아지는 거예요. 변화되는 거죠. 예를 들면 여러분, 전두환 대통령이 그랬죠. 나쁜 짓 많이 했잖아요. 근데 여러분 감옥에 갔잖아요. 근데 이 김대중 대통령이 용서로 의미로 사면을 해줬죠. 그랬을 때 전두환 대통령이 자기보다 먼저 김대중 대통령이 돌아가시죠. 그 부고를 듣고 전두환 대통령이 이런 말을 했다고 그래요. 진짜 죽어야 될 사람은 난데 왜 당신이 먼저 죽냐고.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좋은 데 많이 안 했잖아요. 안 좋은 것만 많이 했잖아요. 그런 사람이 그런 자기를 위해서 용서해 준 김대중 대통령의 그 엄청난 용서의 사랑에 그게 여운이 계속 남아있는 거죠. 그 사랑. 사람을 바뀌는 것은 폭력과 힘으로 큰 소리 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사랑의 사랑. 여러분, 우리가 왜 이렇게 이 추운 날 와가지고 하나님 앞에 사랑의 예배를 드려요? 그 하나님의 엄청난 사랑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마어마한 사랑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 아닙니까? 할렐루야. 예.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 여러분 정말 기적을 보고 싶으신가요? 기적을 보고 싶은가요? 그러면 상대가 놀랄 만큼 여러분이 퍼서 여러분의 것을 주시면 돼요. 상대방이 정말 까무러칠 만큼 <laughs> 변화되기를 원한다면 상대방이 까무러칠 만큼 여러분의 것을 퍼서 줄 때 상대방이 놀라게 돼요. 변화가 일어나요, 여러분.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서로 사랑하라. 우리들은, 우리 죄성은 반대죠, 반대. 우리 죄성은 뭐예요? 끊임없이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끊임없이 모든 사람에게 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거 정말 무서운 거죠, 무서운 거. 결혼한 여러분들 계속 받으려고만 하지 마세요. 가정의 행복을 원한다면 여러분이 퍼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안 할지 알았는데 이렇게까지 안 할지는 몰랐는데. 받으려고 하지 말고 퍼주십시오. 저는 어제 경험했어요. 어제 경험했어요. 제가 어제 용돈이 좀 생겼어요. 하나님 은혜로 용돈이 생겨서 그랬어요. 제가 아내한테 항상 용돈 생기면 나눠주잖아요. 나눠준데 제가 3분의 2를 퍼줬더니 얼굴이 보름달처럼 이렇게 되더라니까.
다른 때는 보통 절반 나눠줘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좋아했어요. 근데 3분의 1을 주니까 완전히 보름달이 되더니까요. 다 줬더라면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이런 기적을 우리가 좀 많이 경험해 보고 싶지 않은가요? 예수님께서는 이 명령을 내리면서요. 그래요. 너희가 이렇게 서로 사랑할 때 세상 사람들이 너희가 진짜 내 제자인 줄 알 것이다. 그러니까 제자는 뭐예요? 스승을 닮아가는 거잖아요. 스승의 가르침을 따르는 거잖아요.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누구의 제자인지 진짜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요즘 한국 교회는 어때요? 예수님 제자로서 한국 교회에서는 지금 욕을 많이 먹고 있어요? 칭찬을 많이 받고 있어요? 여러분이 대답해 보세요. 칭찬을 많이 받는 것 같아. 아멘. 욕을 좀 서글프지만 욕을 많이 먹는 것 같다. 아멘. 예. <laughs> 욕을 많이 먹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런 걸 느끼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마음이 괴롭잖아요. 누구 탓이에요? 내 탓이. 또 남의 탓하지 말아야 돼. 또 목사 탓하지 말고 중직자 탓하지 말고 내 탓이야, 내 탓. 따라서 합시다. 내 탓이다. 내 탓이다. 여러분, 그 욕먹는 것 조금이라도 가리고 조금이라도 교회가 칭찬받는 교회가 될 것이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그런 사랑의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누구가 아니에요. 내가 그렇게 해야 돼. 따라서 합시다. 내가 해야 된다. 주님은 여러분 나에게 명령을 주셨어요. 나에게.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예수님 믿으시죠? 예수님이 여러분 나에게 그 명령을 주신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너도 그렇게 사랑해. 너도 그렇게 사랑해. 라는 그런 명령을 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교회가 이렇게 욕 먹으면 정말 가슴이 아파요. 어떻게 보면 좀 심하게는 피눈물이 흘려야 돼. 아무런 감각이 없을수록 서글픈 일이고, 가슴이 아플수록 그 사람은 가능성이 있는 사람이고, 피눈물을 흘린 사람은 정말 위대한 일을 이룰 수 있는 사람이죠. 이런 욕을 먹고 있는데 이래서야 되겠는가? 그러면 나부터서라도 절대 욕먹는 일은 죽어도 혀를 깨먹고 죽는 한이 있어도 욕먹는 일은 안 해야 되겠다. 그래도 우리는 실수해요. 실수해요. 그러지만 그렇게까지라도 결단하지 않으면 우리는 더 많은 실수한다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이같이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근데 여러분, 이런 제자들이요, 이 명령 받기 전까지도 서로 뭐예요? 누가 우의정되냐 좌의정되냐 서로 치고받고 싸웠어요. 근데 예수님의 이 명령을 내리고 성령 받고 나서 이 제자들이 바뀌어지기 시작하잖아요. 바뀌어지기 시작하잖아요. 바뀌었어요. 할렐루야. 대표적으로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제자가 누구예요? 어려운 문제인데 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제자 이름이 누구예요? 요한이요. 요한의 여러분, 예수 믿기 전에 별명이 뭐였어요? 우리의 아들이요. 성질이 불같았어요. 성질이 불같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마지막 이 사도 요한의 닉네임이 뭐냐? 사랑의 사도로 바뀌었어요. 아, 이건 정말 위대한 일이에요. 사랑의 사도로. 여러분과 저도 사랑의 목사가 되고 사랑의 장로가 되고 사랑의 권사가 되고 사랑의 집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우리 모든 성도들이 내가 이 세상을 떠나갈 때 모든 사람들이 기억하기를, 저 집사님은 진짜 사랑이 많은 집사님이었다. 저 권사님은 누가 말하기도 정말 사랑이 많은 권사님이었다. 저 장로님은 정말 사랑이 많은 장로님이셨다. 라고 정말 가슴에 깊이 남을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왕에 한 번 사는 거 여러분, 우리는 멋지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멋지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최고의 멋진 것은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아멘. 그렇게 살 때 우리 하나님 영광을 받으세요. 그게 바로 오늘 예수님이 이 명령 주시기 전에 예수님이 그렇게 다 주시겠다고 하면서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입 딱 쓸어보는 것이 아니라 그 받으신 영광을 또 예수님에게 영원히 충만하게 베풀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가요? 우리가 이렇게 서로 사랑함으로 더 뜨거운 사랑, 더 진한 사랑, 더 엄청난 사랑, 상대방이 정말 정말 놀라울 정도로 그런 사랑을 베풀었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요. 그리고 싹 입 닫으신 것이 아니라 그 받으신 영광 우리에게 또 되돌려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영원한 영광. 네가 나처럼 이렇게, 네가 내 명령대로 이렇게 사랑했으니 그 영광을 받으시고 그 하나님이 받으신 영광을 우리에게 쏟아부으신다. 그게 오늘 31절부터 주시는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한번 볼까요? 그가 나간 후에, 누가 나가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 배신하고 팔아먹으려고 나갔어요. 나간 후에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지금 이제 십자가 지실 것을 말해요. 그리고 사망을 정복하시고 부활하실 것. 그리고 이제 하늘에 승천하실 것을 말씀하십니다. 이 영광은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그 궁극적인 모든 영광이 다 이루어지는 거죠. 예수님의 희생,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성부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셨고, 그리고 32절 말씀을 만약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을 축복과 영광은 뭐냐? 내가 사랑한 만큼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그 영광을 우리에게 또 되돌려 주신다는 거예요. 그 상급을 우리에게 되돌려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영원히 영광을 누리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33절 말씀하세요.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즉 얼마 안 남았죠. 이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래야 되니까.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에게도 이르노라. 잠시 있겠지만 지금은 너희가 따라올 수, 그게 이제 다음 본문이에요. 다음 지부. 지금은 너희가 나를 따라올 수 없지만 후에는 따라오리라. 지금은 이런 사랑을 못하지만, 지금은 이런 사랑이 너희로 불가능하지만 이후로는 내가 보낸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너희에게 부어짐으로 너희도 이렇게 사랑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이고, 그리고 내가 먼저 간 천국에 너희들도 영광을 가지고 입성하게 되리라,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서로 사랑하는 자만이 그 영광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34절, 35절 유명한 말씀 함께 같이 봅니다. 새 계명을 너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사랑은 근데 쉽다고요, 어렵다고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네. 사랑은요, 한마디로 참고 견디고 참고 견디고 견디고 또 참고, 성질나도 뿌라지나도 또 참고 또 견디고, 이게 여러분 사랑이, 이게 사랑. 예. 근데 우리 안에는 용서철철을 못해요. 누가 나를 성질나게 하면 어때요? 이게 용서철철로 튀어나오는 것이 우리 성질이에요. 이게 꼬라지고, 이 분노고, 이 미움이고, 이것을 어떻게 해요? 끊임없이 내가 절제하고 제거하고 하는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인간의 힘으로 절대 불가능한 거죠. 그냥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고, 이 능력을 받기 위해서 우리는 어때요? 기도의 습관을 가져야 되는 거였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 여러분 와서 아무리 고상한 설교를 듣는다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기도는 뭐냐? 한마디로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죽고 주님이 내 안에서 사시는 거예요. 갈라디아 성경 2장 20절 말씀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어요? 죄인인 내가 믿음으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내가 구원받는 거 아닙니까? 아멘? 죄 때문에 망하는데, 죄의 삯은 사망인데, 여러분 믿음으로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십자가 못 박은 그 십자가에 내가 믿음으로 같이 죄인인 내가 죽는 거예요. 죄인인 내가 죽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 이 믿음으로 우리가 죄사함을 받는 거잖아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그렇게 내가 죽고 주님을 내가 영접할 때 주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내 안에 오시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나를 중생시키시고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알아지게 되고 그냥 본성적으로 그렇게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되고 예수님이 나의 구주요 나의 하나님이라는 것이 절로 믿어지는 거예요. 예. 절로 그냥 고백이 되어지는 거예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 이제 내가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내어주신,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되냐? 결국은 내 죄의 사람이 허물이 하나하나 벗어 없어지고 내 안에 그리스도의 성품이 하나하나 완성되어짐으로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죠. 예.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실 때 창세기 1장에 천지 창조하시고 마지막 우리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이 자기 형상, 자기 모양대로 우리를 창조하신 거예요. 그 자기 형상, 빛 대신 하나님의 자기 형상이 뭐냐? 너희가 빛의 자녀가 됐으니 빛의 열매를 맺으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랬잖아요. 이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는 이제 회복해 나감으로, 할렐루야, 맺어감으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거죠. 그래서 마지막 심판대 앞에 서게 되면 서게 되면 그렇게 내가 진정 내 죄의 사람을 죽이고 날마다 죽이고 성질나도 또 죽이고 꼬라지나도 또 죽이면서 주님이 명령하셨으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셨으니까 하나님 알겠어요 하면서 나를 그냥 꽉 쳐서 짓눌리면서 서로 용서하려고 하고 손을 내밀려고 하고 사랑하려고 몸부림해서 그렇게 작지만 미세한 그 싹을 틔우고 사랑의 싹을 틔우고 그게 점점점 자라고 그래서 우리가 변화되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소망하십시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변화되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변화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저는 이런 나무를 볼 때 여러분 이 나무 한번 보세요. 보고 자라는 것이 절대 안 보여요. 자라는 것이 절대 안 보이는데요. 정말 놀라운 것은 여러분 여기 연두색 새싹 이렇게 속에서 자라오고 있다. 안 보여. 그런데 한 달, 두 달 지나고 이런 게 또 보여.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예수님 제자이시죠? 그래서 이런 말씀을 듣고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몸부림하게 되면, 해산의 수고를 하게 되면 우리 안에 나도 모르는 예전보다는 더 용서가 조금 더 잘 되고, 예전보다는 성질을 조금 더 죽여지게 되고, 예전보다 미움이 조금 더 덜해지고, 예전보다는 조금이라도 더 퍼주고, 퍼주면서 상대가 기뻐하는 것을 보고 흐뭇해지고, 이런 우리가 변화가 일어난다는 사실. 이런 변화가 충만해지기를 바랍니다. 이런 변화가 충만해질 때 우리 소망 있는 교회는 이 지역사회에서 어때요? 아, 정말 저 교회는 진짜 교회다운 교회야. 할렐루야. 그리고 여러분을 보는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저 집사님은 진짜 좋은 집사님, 훌륭한 집사님, 저분 같으면 나도 예수님 믿고 싶어하는 여러분이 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런 주님의 기대에 부응해서 하나님께 이 주간에도 큰 영광 올리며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하겠습니다.